안녕하세요 여러분. K-트로트 레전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전해드릴 소식은 단순한 연예계 이슈가 아니라 팬들의 가슴을 한순간에 얼어붙게 만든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바로 가수 손빈아의 갑작스러운 스케줄 취소 소식입니다. 단순한 일정 조정일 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번 사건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장을 지켜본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의 매니저마저 불안에 떨며 초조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손빈아의 비극적인 운명에 얽힌 진실, 그리고 그 진실을 오직 한 사람, 바로 김용빈만이 알고 있다는 사실이 팬들에게 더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왜 하필 김용빈인가? 라는 물음이 지금 팬들 사이에서 가장 뜨겁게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그동안 무대 위에서 특유의 매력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의 노래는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되었고 때로는 뜨거운 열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예고도 없이 스케줄을 전면 취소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매니저조차 진땀을 흘리며 불안을 감추지 못하는 장면은 단순한 일정 문제를 넘어선 무언가가 있다는 강력한 암시를 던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마음속에는 다양한 추측이 소용돌이치고 있습니다. 건강 문제일까? 아니면 개인적인 사정일까? 혹은 무대 뒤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깊은 비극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 더 충격적인 것은 이 모든 진실을 단 한 사람, 김용빈만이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팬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손빈아와 김용빈 사이에 어떤 비밀스러운 연결고리가 있는 걸까? 혹시 두 사람은 단순한 동료 이상의 특별한 관계를 공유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김용빈은 왜 이 거대한 비밀의 열쇠를 쥐고 있는 걸까? 수많은 물음표가 팬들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조명과 환호성 뒤에는 언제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손빈아의 이번 스케줄 취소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궤적과 앞으로의 운명에 직결되는 중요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매니저가 불안에 떨고 있는 모습은 마치 곧 무너질 듯한 성벽의 마지막 경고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김용빈만이 알고 있는 그 진실은 아마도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충격적이고 슬프며 심지어는 팬들의 눈물을 자아낼 만한 무게를 지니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맞닥뜨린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 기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인간의 운명, 그리고 그 운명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극적인 드라마입니다. 손빈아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팬들에게는 이 순간이 아마 가장 가슴 아프고 동시에 가장 진실을 알고 싶은 순간일 것입니다. 그가 왜 갑작스럽게 모든 무대를 접어야 했는지, 그의 비극적인 운명의 끝자락에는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는지, 그리고 왜 오직 김용빈만이 그 비밀을 알고 있는지, 이 모든 질문은 이제부터 우리가 파헤쳐 나가야 할 미스터리이자 진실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눈을 뗄 수 없는 서사의 한가운데로 초대될 것입니다. 긴장감과 충격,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이어질 이 이야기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진실을 찾고자 하는 열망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오늘의 여정은 단순히 손빈아의 스케줄 취소에 대한 해명이 아니라 그의 인생과 운명, 그리고 그와 연결된 모든 이들의 감정이 소용돌이치는 거대한 드라마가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이제 우리는 손빈아의 비극적 운명의 실체, 그리고 김용빈이 그토록 무겁게 짊어지고 있는 진실의 문을 열어야 할 시간입니다. 팬 여러분, 이 긴 여정에 함께하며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진실은 어둠 속에 숨어 있지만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모두 또 한 번 가슴을 울릴 충격과 눈물 속으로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가을의 문턱, 햇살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지던 어느 날 아침, 팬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가수 손빈아가 예정된 전국 투어 콘서트를 돌연 취소한다는 발표였다. 불과 하루 전까지만 해도 SNS에는 리허설 장면이 올라왔고 팬카페에는 내일 만나요 라는 손빈아의 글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그러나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아 모든 일정을 전면 취소한다 는 매니지먼트의 공지가 올라오자 팬덤은 패닉 상태에 빠졌다. 무엇보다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한 것은 매니저의 태도였다. 보통 가수의 일정이 취소되면 공식적인 설명과 함께 팬들을 안심시키는 멘트가 뒤따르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매니저는 인터뷰 요청을 피했고 카메라 앞에서조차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현장을 지켜본 한 스태프는 매니저의 손이 계속 떨리고 있었다. 단순한 컨디션 문제 같지는 않았다. 고 전했다. 팬들은 곧바로 수많은 추측에 휩싸였다. 건강 문제일까? 혹은 극심한 심리적 부담 때문일까? 심지어 일부는 손빈아가 업계 내에서 위험한 사건에 휘말린 것이 아니냐?
음모론을 제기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런 추측들을 더욱 뜨겁게 만든 것은 바로 김용빈의 존재였다. 공식 입장문이 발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여러 기자들이 취재를 위해 김용빈을 찾았다. 놀랍게도 김용빈은 짧게 남긴 한마디로 모든 의혹을 폭발적으로 증폭시켰다. 그 진실은 나만 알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눈빛은 무겁고 결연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깨달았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케줄 취소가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깊고 복잡한 서사가 얽힌 비극일 수 있다는 것을. 손빈아는 그동안 화려한 무대 뒤에서 항상 웃음을 잃지 않는 가수로 알려져 있었다. 그러나 가까운 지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최근 들어 그의 상태는 심상치 않았다고 한다. 녹음실에서 홀로 오래 남아 노래를 반복해 부르거나 리허설 도중 갑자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목격되기도 했다. 심지어 한 스태프는 손빈아가 혼잣말로 이 길 끝에는 아무도 없다라고 중얼거렸다. 고 폭로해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매니저 역시 이런 이상 신호를 눈치채고 있었지만 가수의 사생활을 존중한다는 이유로 깊이 개입하지 못했다고 한다. 그러나 상황이 악화되면서 결국 일정 취소라는 극단적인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왜 진실을 아는 사람은 오직 김용빈뿐일까? 두 사람은 오랜 동료이자 친구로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가 존재했음을 암시하는 정황이 하나둘 드러났다. 김용빈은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손빈아는 내게 있어 단순한 동료가 아니라 내 음악 인생의 거울 같은 존재다 라는 발언을 남긴 적이 있다. 당시에는 팬들도 크게 주목하지 않았지만 이번 사건 이후 이 발언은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다. 마치 김용빈만이 알 수 있는 깊은 내면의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듯 말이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최근 한 기자가 입수한 카톡 대화 일부였다. 대화 속에서 손빈아는 김용빈에게 혹시 내가 사라지더라도 네가 꼭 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해줘야 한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은 눈물을 쏟으며 소셜미디어를 도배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라는 댓글이 수만 개나 달리며 여론은 걷잡을 수 없이 번졌다. 이후 손빈아의 매니저가 기자들 앞에 섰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저는 모든 걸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손빈아 씨는 지금 평범한 어려움 이상의 무언가와 싸우고 있습니다.
그의 눈빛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고 기자들의 플래시 세례에도 눈을 제대로 뜨지 못했다. 사람들은 직감했다. 매니저조차 두려워할 만큼의 거대한 그림자가 손빈아를 뒤덮고 있다는 사실을. 사건이 커질수록 팬들의 불안은 더욱 증폭되었다. 일부 팬들은 병원과 연습실 앞에서 밤을 새우며 소식을 기다렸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손빈아의 행방과 관련된 루머로 들끓었다. 해외에서 사고를 당했다더라, 어떤 거대 기업과 갈등이 있었다더라 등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떠돌았다. 그러나 그 모든 소문들 속에서도 중심에 선 인물은 늘 김용빈이었다. 김용빈은 여전히 굳게 입을 다물고 있었다. 그는 팬들에게 미안하다는 짧은 글만 남긴 채 더 이상의 설명을 거부했다. 그 모습은 오히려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고 진실에 대한 갈망은 더욱 커졌다. 그리고 며칠 뒤 김용빈이 결국 언론 앞에 섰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쉰 뒤 이렇게 말했다. 진실을 지금 밝힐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약속드리겠습니다. 손빈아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끝에서 그는 반드시 무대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렸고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 그 순간 기자들과 팬들은 동시에 느꼈다. 이 사건의 끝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더 큰 비밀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가수 손빈아의 갑작스러운 스케줄 취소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운명과 비밀, 그리고 그 운명을 지켜보는 이들의 불안과 눈물이 교차하는 거대한 드라마다. 매니저의 떨림, 팬들의 눈물, 그리고 김용빈만이 알고 있는 충격적인 진실. 이 모든 것이 얽혀 하나의 비극적이면서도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여전히 묻고 있다. 왜? 그리고 그 대답은 아직 김용빈의 마음속 깊은 곳에만 숨어 있다.